비육축사에 암소 비육이 있는데 예정일이 일주일 정도 지났어요. 아직 출산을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아침에 소밥 주면서 보니까 출산 진통이 있는 것 같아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. 이게 비육소다 보니까 살이 많이 찌면은 송아지 낳는데 조금 힘든 경향이 있거든요. 제가 도와줘야 될 것 같긴 해서 일단 계속 지켜보겠습니다. 아, 제가 안 땡기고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제 한 오 분, 십 분 안으로는 양수가 터질 것 같고, 방금 앞다리가 살짝 보였는데 발 모양은 정상이에요. 그래서 뭐 거꾸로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이 오전 여덟 시예요. 한 십 분 정도만 더 기다려보고 제가 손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들게 낳으면 송아지가 초유도 안 먹게 되고 어미소도 송아지를 잘 안 돌보게 되니까 안 좋은 점이 되게 많더라고요. 어, 기아나 바빠? 아, 나 여기 지금 옥동리 축사인데 이따 지금 송아지를 낳고 있는데 집에 아빠가 없어가지고 이따가 땡겨달라고 하면 잠깐 와서 같이 땡겨줄 수 있어? 어, 알았어. 아니, 아직 양수는 안 터졌는데 초산이라서 당겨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어미소 바로 좀 묶어주겠습니다. 하, 다리 하나 걸었고요. 이제 남은 한쪽 다리, 다리를 걸어야 되는데 너무 미끄러워요.
아우, 좀만 더. 좀만 더. 힘 줘. 하. 어. 하. 야, 이 미친. 어, 와. 어, 초산이라서. 와, 이거 도르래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말을 조금만 더 당기고. 어, 힘이 빠졌네 벌써.
어.
다리, 다리 한 번씩 벗어야 돼요.
어. 안.
넘어져라, 한 번씩 넘어져라. 아, 시간에 넘어져라. 다리를
어. 어, 어.
그리고 걸까 한번? 탯줄이 짧게 끊겼네.
어.
걸, 걸어야겠는데?
잠깐만. 아니, 아니.
괜찮아요, 어미는. 형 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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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야 돼. 하나, 둘, 셋. 아우 씨, 송아지 후두개 패셔.
잠깐만, 쟤 좀 풀어주고.
잠깐 들어가.
메가리가 너무 없네.
어, 송아지가 힘이 없다. 고생을 했나 본데.
응.
힘은 있어.
이 자세가 저거거든? 송아지가 숨쉬기 제일 편한 자세라 했거든?
음. 근처에 사촌 동생이 있는데 제가 먼저 전화를 좀 해놨어요. 그 초산인 어미소 있는데 송아지 혼자 못 땡길 것 같으면 좀 전화하면 와서 도와달라고. 근데 전화하기 전에 먼저 와줘서 도와줬네요. 혼자 있으면은 절대로 못 뺐네요. 이거 딱 보니까. 아, 다행히 지금 어미가 송아지 곁에 가서 핥아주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앞다리에 발을 묶은 다음에 당겨가지고 아마 발목 부분이 조금 아파서 송아지가 일어나는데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. 그래서 어미 초유 먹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일단 초유 급여하고 송아지 잘 일어나서 걷나 이 부분까지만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어나 볼래? 자, 얼른 가. 그렇지. 이제 <clears throat> 다행히 일어나서 젖은 먹는 것 같으니까 카메라 돌려봐서 뭐 새벽에 젖도 더 먹었는지 이런 부분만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조금 못 일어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일어났네요. 다리도 정상이고 그래도 아직은 얼굴이 조금 많이 골반에 껴있다 보니까 많이 부어 있어요. 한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녹화는 여기까지.